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육십육 장 찬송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앞에도 뜰 겁니다. 자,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아멘. 그 다음 진행자에게 제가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진행자 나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랑섬김 초청주일 오후 찬양 간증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재송제일교회 공미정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너무 좋으신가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우리 주변 분들하고 함께 인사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먼저 좌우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너무 잘생기셨네요. 너무 잘생기시네요. 너무 예쁘시네요. 너무 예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번에는 앞뒤로 인사도 나눠볼 텐데요. 큰 소리로 축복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증 예배의 이 부 순서 문을 박수와 함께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